자 우리 기봉이하고 함께 저 앞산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산에 올라가면 경치가 좋다고 하니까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우리 기봉이가 저를 안내해 줄 겁니다 어... 야발랑코브라발랑코브라야발랑타이거 <laughs> Ki 돼, donkey, monkey. Dog or dog, Assalam. Ongoy. Monkey, monkey. nida hola. nida jeda, dagat. Muda, dagat, dagat. Good morning, <voyer. hums> <acies> Good morning. Good? Kasi sa taas, da. Hagod? Oo. Oh. Da. Sorry, sorry, sorry. Sorry. Okay, 알았어, 기봉아, 앞장서. 기봉아. 어, 렛츠고. 기봉아, 예. 아주 자세 죽이는구나, 아주. 아이 더운데 잠이 와? 어? 프린세스. 귀신아! 아 어, 라면 먹고 산을 한번 올라갔다 더니 배가 아픕니다. 한번 씻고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씨 아씨 냄새 일설이야 <laughs> <laughs> 아 물이 없어 물이 좀 대이 거래이 다음 사람 서 시치도 못 하고 물도 없고 이거 또 모델은 되고 어떠네 이거 LC 몰라 아 누가 지우고지아야 <laughs> 어떨? <어떠>? 원래 어떨? <laughs> 세상 모르고 자고 야 원래 어떨? 몰라나도비도없비아 어, <laughs> 어? 야구, 야구, 씨필 어. <laughs> 어, 도비 <laughs> 어? 아, 씨시필리오필료 씨필료 오, 필료 씨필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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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아료 씨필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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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한 번, 한번 보여드려? 제똥한번 보여드려? <laughs> 어? 이, 이걸로 호가스? 어? 이불로 양치질하고 이걸로 와싱하고 호가스? 이 요만큼 <laughs> 어? 물로 세수하고 양치하고 예, 도전 한번 해보고. 지금 여기 사방이 예, 가뭄으로 지금 물이 안 나와요. 그래서 지금 얘네들도. 여기 가서, 배, 하루에 요만큼 받을 수 있는 통으로 1 0 0을 받는 적인데 저보고 요만큼의 예, 요, 요, 조그만, 예, 사발면 통으로, 씻고, 양치질까지 다 하고 나랍니다 예. <laughs> 자, 요걸로 한번 도전해볼게요. 요 물, 아 어, 야, 야, 그 같은 물. 예, 요만큼으로. 아이고, 뭐 도전이 안에, 안에는 못 들어가겠고, 여기서 합시다, 여기서, 여기서, 그냥. <laughs> 예? 여기서, 자. 자, 여기서. 도라스 어. Anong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이거? 개똥 Ano na? Bayod Ayan? Bayod Hahahaha Bayod, ayan? Eh, ito, Nakakapaso yan Nakakapaso yan Nakakapaso Bayod yan Ano? Ano ito? Bayod

여러분들 보세요. 아, 네. 까도 잡고 또 나서. 또 고생했어요, 오빠 이렇게 씻고도 물이 예, 반 컵이 아왔습니다 예, 여러분 물 아껴씁시다. <laughs> 자, 여러분. 어제 말씀드린 대로 피할 수 없으면 들겨라. 예. 오좀 하야니까. 네, 좀 선탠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마사지에 사용했던 코코넛 오일입니다. 코코넛 오일. 네. 자, 세계 최초, 예, 세계 최초, 산마을에서의 썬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통보막을 거부하는 황제TV, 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제가 통닭구이가 되면 좀 살려주십시오. 얼굴은 좀 아껴야 되니까. 아, 근데 이걸 내가 왜 하고 있는 거야, 내가 지금? <laughs> 아, 이걸 내, 아, 나 갑자기 또 짜증 확 나네. 이걸 내가 왜 하고 있는 거야, 예. 예? 여러분, 10만 만들어줄 거예요? 구독자 10만? 그럼 좀더 태우고. 아이건 씨... 아니야. 예, 이건 아니야. 예, 스톱. 구독자 10만 되면 2시간, 2시간 하겠습니다, 2시간. 자, 지금부터 카메라를 기봉이한테 맡기겠습니다, 예. 기봉이만의 세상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 네, h 지 t s up, Madame? What's up, Madame? What's up, m a d 어? 샴푸 샴푸 로데 샴 샴푸다 오샴로디 이거는 풀로티다. 러 클로? 네, 머리에 이가 있어서. 딜만 <laughs> <laughs> 아주 야, 좋아? 울은 거야? 아, 씨, 울 아, 야, 울지 마. 연출하지 마. 연출하지 마. 어? 라라푸샴푸 쌈푸. 푸샴푸 쌈푸. 쌈샴 Okay, you are just a 60회소니까 5천원, 5천원, 네, 5천원이 조금 안 되나요? 네, 2천원의 행복, 네, 여러분. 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약한만 30시간 정도의 네, 체험을 했습니다. 네. 여기 와 네, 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여기 와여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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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와. 알았어, 알았어, 여와. 알았어. 아 우리 와와와와 와. 와와와 와. 우리, 아, 우리, 어, 어, 와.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와와 와. 와와와와 우리, 우리, 우리 기복이를 놓고 가와니까 기복이를 놓고 가와와와 마음이 아픈데. 알았지, 알았어 와와와또이 아, 새로운 예, 또 옆방에 또새로와아와와가 새로 왔습니다. 예. 여러와와로 마음이 아픕니다. 예, 여러와와와와이 아픈데. 와, 이와 와. 와 다른 영상도 찍어야 되고. 예, 또 제가 아직와 몸이 대산이라 또, 또 아프면 안 되니까. 또 다른 영상을 위해서 여기서 녹화 체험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예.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고맙다. 고맙다. 고맙다.